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어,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 and A, 예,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그 에스케이에스 투 탭의 균열, 예, 탭의 연삭 균열이라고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세요. Q question 해가지고요. 에스케이에스 투제의 탭의, 탭의 구, 그러니까 안쪽 부분, 쏙 들어간 부분을 말하죠. 도랑, 도랑 구자인데, 구를 그라인더 연삭을 하였더니 나사산의 골 바닥으로부터 한 개씩의 횡균열이 발생되었습니다. 이것은 재질이 나쁜 것입니까? 아니면 열처리에 결함이 있는 있어서입니까? 아, 이거 열처리는 어떻게 했냐면 담금질 온도는 팔백오십 도까지 올린 다음에 오스테나이트 만들어서 윤행했고요. 뜨임 온도는 백팔십 도 정도로 해서 경도는 육십일 에이치알씨. 아, 상당히 높죠. 어, 탭이니까 공구강이니까요. 경도가 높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에스케이에스인데요. 에스케이에스. 이는 이제, 에, 일반 재료 기호에 이제 구분한 숫자니까 이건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S는 스틸이고요. 스틸. K는 코그죠. 코그로 하게 되고 공구, 공구를, 공구를 일본식 발음이 코그거든요. 그 K 붙인 거고요. 얘는 스페셜 뜻입니다. S P C I A L. 특수 용도용이다, 특수 목적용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걸 원래 합금 공구강이라고 부릅니다. 합금 공구강이라고 부르고요. 지스 쪽에서는요. 예. 근데 이제 합금, 합금도 고합금, 저합금 있잖아요. 고저합금이 있는데, 고저합금이 있는데, 고저 기준이 뭡니까? 이게 합금 원소 기준, 합금 원소량 기준이죠. 원소량이 몇 프로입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오 퍼센트 기준이죠. 오 퍼센트 이상 되면 고합금, 미만 되면 저합금, 이렇게 해서. 에스케이에스 투 요거는 보면, 예, 탄소가요, 한 약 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 상당히 많죠. 일 퍼센트. 완전히 고탄소강이죠. 그 다음에 다른 거 뭐 규소, 망간, 인황은 일단 제, 어, 생략하고, 합금 중에서 크롬이 약 일 퍼센트, 또 크롬도 일 퍼센트 들어가고 약 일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텅스텐도 약 일 퍼센트, 약 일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일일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게 이제 탄소 말고 오 대 원소 빼고 탄소, 규소, 망간, 인황 빼고 나머지 합금이잖아요. 여기 합금 원소잖아요. 합금 원소가 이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오 퍼센트가 안 되니까 저합금강이죠. 그래서 저합금 공구강이다. 이렇게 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탄소가 이 퍼센트니까 상당히 고탄소잖아요. 이거를 이제 담금질 온도는 팔백오십 도 윤행하고 뜨임했다. 자, 그럼 내려가 보겠습니다. 답변, answer 보시면 열처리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또 재질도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균열은 연삭 균열입니다. 이것은 담금질하여 방치한 부품이나 저온 tempering, 저온 뜨임 부품 등을 그라인더 연삭했을 때 등에 발생되는 트러블입니다. 연삭 균열이라는 거죠. 연삭 균열. 자, 그라인더 연삭은 불꽃의 발생으로부터 알 수 있듯이 열이 발생되어집니다. 중연삭, 좀 약간 눌러서 좀 강하게 연삭을 하면 이 연삭열에 의한 온도 상승이 격심하게 됩니다. 한 육백 도 이상 올라간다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한편 담금질한 건 마르텐사이트로서 팽창된 상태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팽창 뒤틀림 마르텐사이트. 이것을 왜냐하면 탄소가 옆구리에 박혀 있기 때문에 가열하면 백 도씨와 약 삼백 도씨의 이 회에 걸쳐 수축이 발생됩니다. 백 도씨는 이제 담금질 일 단계, 뜨임 일 단계, 아, 뜨임 일 단계, 삼백 도씨는 뜨임 삼 단계에 해당되잖아요. 자, 연삭에 의한 온도 상승은 표면만이기 때문에 표면만이 수축되고, 예, 내부는 팽창된 상태에 마르텐사이트 그대로잖아요. 근데 내부는 마르텐사이트 표면이 아까 이제 백 도씨하고, 어, 뜨임하기 때문에 수축이 되거든요. 수축되니까, 어, 그래서 팽창된데 수축되니까 그래서 외층이 내부 조직에 인장되어 균열을 발생시키. 표면은 팽창되어 있는데 표면이 수-, 어, 내부는 팽창되어 있는데 표면이 수축되니까 못 버티고 벌어지는 거죠. 예. 게다가 이 균열은 연삭 중은 아니고 연삭 후에 냉각 중에 발생되어집니다. 이렇게 됐고요. 따라서 연삭 전에 미리 백팔십 도로 뜨임을 해두면 백 도씨에 있어서 수축 균열 제일 종이라고 부르는데요. 연삭 균열은 발생되지 방지가 됩니다만 삼백 도씨 수축 균열 제이 종 연삭 균열은 방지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질문에 에스케이에스 투 제 탭은 백팔 도씨에 뜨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종 연삭 균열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만 무리한 연삭을 하게 되면 이 종 연삭 균열이 발생되어집니다. 백팔십 도는 뜨임 일 단계죠. 약 오십에서 이백 도니까요. 결국 그라인더 연삭이 부적절했기 때문에 균열이 발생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연삭을 하지 않도록 조금 무른 치석을 이용하고 연삭액을 충분히 주입하면서 경연삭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뜨임 온도를 만약에 이 연삭 균열을 방지, 이종 연삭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뜨임 온도를 삼백 도씨로 하게 되면 제이 종 연삭 균열은 방지 가능하지만 여기서는 에스케이에스 투의 경도가 떨어지잖아요. 뜨임 온도 올라가면 공구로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뜨임 온도는 어떻게든 이백 도씨 이하입니다. 이렇게 이종 연삭 균열이 발생하는 성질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연삭 방법에서 대처를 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렇게 온도를 낮춰야 된다는 거죠. 연삭액을 써가지고 온도 올라가지 않도록. 이 자료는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에스케이, 에스 사십오 씨 노르템퍼 말씀드렸고 에스케이에스 투의 탭의 연삭 균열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큐앤에이 대화구 중웅이라는 분이 만든 책이고요. 대화출판 일본에서 나온 자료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그 제가 그 연삭균열에 대해서요. 연삭균열에 대해서 영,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게 있습니다. 연삭균열. 여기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몇 번이냐면 금속재료 검색하실 때 금속재료 몇 번이냐면 삼이삼, 삼이사 요 두 개의 영상에 예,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탄소가 일 퍼센트짜리니까요. 탄소가 일 퍼센트짜리니까 탄소량만 가지고 에프이씨 상태도를 보시면 이렇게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에프이씨 상태도 이제 크롬하고 텅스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변하겠지만 탄소량 가지고는 거의 이제 이걸 따라가니까요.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쪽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영 점 팔이고요. 이쪽 좀 좁게 그렸고요. 일 점 영이잖아요. 일 점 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점 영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불림 처리나 풀림 처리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어, 탄소가 이제 크롬 텅스텐은 일단 어, 저기 탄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이제 무시하고요. 일단 탄소량만 가지고 말씀드리면 일 퍼센트니까 입내 영 점 팔 들어가죠. 영 점 팔 펄라이트 들어가고 나머지 입계 영 점 이 들어갔죠. 영 점 팔 C, 얘는 영 점 이 C죠. 그럼 일 퍼센트 되죠. 얘를 이제 아까 몇 도까지 올렸냐면 여기가 칠이삼일로 보고요. 칠이삼 보고, 근데 합금강이니까 요건 팔백십 도로 보겠습니다. 합금강은 조금 더 올라옵니다. 합금강이니까 약 팔백십 도로 보겠습니다. 약 팔백십 도, 팔백오십 도였잖아요. 아까 보시면 어떻게 처리했냐면 보시면 팔백오십 도, 어, 팔백오십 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예, 보면 이게 A cementite 선이고요. 감마고요. 씨엠 여기 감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잖아요. 에프이 쓰리 씨니까 여기까지 올랐어요. 여기까지요. 에이씨엠 선을 넘어가지 않았어요. 만약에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넘어, 넘으면, 넘으면 전부 다 오스테나이트죠. 여기까지 넘으면 만약에 올라왔다 그러면 구백오십 도 이상 올라갔다 그러면 전부 다 감마, 감마, 감마고, 그 다음에 뱃속에 탄소가 여기 뱃속에 박히겠죠. C가 박히, 일 퍼센트 박히겠죠. 근데 요 에이씨엠을 통과하면 cementite 생기, 같이 생기니까 감마와, 그럼 이렇게 돼요. 감마 플러스 뭡니까? 입내는 감마고요. 맞죠? 입내는 감마고, 입계는 영 점 이가 들어있는 거죠. 시멘타이트가. 시멘타이트. 그러니까 이거 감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잖아요. 에프이 쓰리 씨. 자, 그럼 이렇게 되고 얘를 예, 구상화 처리하든가 아니면 구상화 처리 안 하더라도 뭐, 예, 구상화 처리하면 더 좋겠죠. 구상화 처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구상화 온도를 왔다 갔다 하든가 해서 올리든가 하면 얘가 입계에 있던 애들이 어떻게 됩니까? 구상화 돼가지고, 자, 구상화 처리 했다고 보고요. 구상화 처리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어떻게 바뀌냐면 구상화 처리를 하면 여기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면 구상화 처리하면 이렇게 바뀌고 바탕은 감마고요. 그 다음에 시멘타이트가 이렇게 구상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 구상화 처리입니다. 구상화. 구상화 처리, 열처리. 여기 에프이 쓰리 씨 감마죠. 자, 감마 기지 속에 에프이 쓰리 씨. 그러면 결국 뭡니까? 지금 탄소 보시면 여기, 여기 밑에 상온에서는 요 에프이 쓰리 씨 요게 영 점 팔 씨로 만든 거, 입계에 있는 에프이 쓰리 씨 영 점 이 씨로 만든 거잖아요. 그 전부 다 지금 에프이 쓰리 씨로 존재하잖아요. 여기 에프이 쓰리 씨로 존재하잖아요. 근데 이걸 넘어가니까 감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감마. 그럼 뭡니까? 이 감마 속에 몇 프로, 뱃속에 박힌 고용되는 게 영 점 팔이죠. 그 다음에 영 점 이잖아요. 똑같이 요 뱃속에 감마 속에 영 점 팔이 박혀 있고 고용화되어 있고 요것만 영 점 이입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 뱃속에 영 점 팔. 요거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윤행했어요. 윤행. 순행이 아니고 윤행. 윤행 담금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담금질 하면 이렇게 되겠죠.
담금질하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마르텐사이트 플러스 마 플러스. 그 다음에 아까 시멘타이트 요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구상 시멘타이트 그대로 있고요. 그대로 존재합니다. 자, 이게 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죠. 구상입니다. 구상. 자, 퀴즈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영 점 육 초과된 가공석강에서, 아니, 영 점 육 초과되면 뭐가 납니까? 영 도씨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서브제로 처리하면 잔류 오스테나이트 남잖아요. 잔류. 여기, 여기, 아, 감마가 남아있어요. 일부가. 감마. 잔류. 잔류 오스테나이트. 이렇게 나와있어요. 아니, R이 아니죠. 예, 감마죠. 이렇게. 그러니까 마, 시멘타이트, 잔류 오스테나이트. 이렇게 세 개 남아요. 원래 잔류 다 없애야 되는데 지금 이 열처리 하면 잔류를 없애지 않은 그 놔둔 겁니다. 그냥 놔뒀고, 얘를 어떻게 했냐면 백팔십 도 뜨임 일 단계만 했습니다. 일 단계 뜨임 백팔십 도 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백팔십 도면 일 단계 뜨임은 보통 오백에서 오십에서 이백 도고, 어, 윕실론 탄화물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자, 그럼 다시 일 단계 뜨임 하면, 자, 마르텐사이트 뜨임 일. 자, 그러면 마 플러스, 자, 에프이 쓰리 씨 그대로 있죠. 에프이 쓰리 씨. 자, 에프이 쓰리 씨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잔류 오스테나이트도 이 단계 넘어가야지 바뀌니까 이 단계 이상, 이백에서 이백오십 도 이상, 이백에서 어, 일 단계는 오십에서 이백, 이백에서 이백오십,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베이나이트로 바뀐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이 단계 뜨임에서는, 이 단계 뜨임에서는 잔류 감마가 베이나이트로 바뀌는데 지금은 일 단계만 했기 때문에 그대로 있습니다. 마 플러스 F 플러스 잔류 감마 플러스 또 있습니다. 자, 마르텐사이트에서 뭐가 빠져나옵니까? 일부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져나와서 윕실론 탄화물 만들잖아요. 윕실론 탄화물 에프이 투에스 쓰리 씨. 그래서 여기서 제가 빨갛게 그릴게요. 자, 일부 빠져나와서 윕실론 탄화물 이렇게 됩니다. 윕실론 탄화물은 분자식이 에프이 쓰리 씨 아니고 에프이 투에서 쓰리 씨잖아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제 이 상태입니다. 상태. 그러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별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대로 쓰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서브 재료 처리 안 했다는 얘기죠. 어, 비용을 줄이든가 뭐 일단 여기 이렇게 경도가 나오니까 충분히 그냥 버틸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렇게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더 없으면 더 좋겠지만 일단 뭐 비용도 들어가니까 막 유기선 이렇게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마, 에프이 쓰리 씨, 잔류 오스테나이트, 윕실론 탄화물 네 가지가 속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상태에서 표면을 균열을 해서 연마를 하면 열이 올라가 가지고, 자, 일, 일종, 일 단계, 그러니까 백 도씨에서 일 단계에서는 이게 입실론 탄화물 나오면서 조금 수축이 되잖아요. 팽창되는 게 수축되는데 그때 균열이 되는 거죠. 표면만 수축되니까 내부는 팽창돼 있고, 그 다음에 삼 단계로 가면, 뭐, 삼 단계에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마르텐사이트 다 빠져가지고 뭐가 됩니까? 만약 삼 단계까지 가볼까요, 그럼요? 자, 이 단계로 가면 어떻게 돼요? 이 단계, 일 단계 가고, 이 단계 가면 얘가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베이나이트로 바뀌니까 그려보죠, 뭐. 자, 이걸 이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계. 자, 이렇게 하면 이 단계 가면, 이 단계 가면, 자, 그러면 마르텐사이트 그대로 있고요. 마르텐사이트 플러스, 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그대로 있고요. 그대로 있고, 자, 이 단계 잔류 오스테나이트 뭘로 바뀝니까? 베이나이트로 바뀝니다. 베이나이트 바뀌고, 그 다음에 입실론 탄화물 그대로 있고요. 입실론 탄화물 그대로 있고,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 이 뜨임. 요거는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도 정도 됩니다. 그럼 마, 그 다음에 에프이 쓰리 씨, 에프이 쓰리 씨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잔류 오스테나이트, 입실론 탄화물 그대로 있고, 잔류 오스테나이트는 일부가 베이나이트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자, 찍을게요. 하부 베이나이트니까 침상이죠. 침상 베이나이트. 이렇게 베이나이트 있고. 자, 아까 그런데 이제 이종 균열, 그러니까 삼백 도 이상 삼 단계로 넘어가면 어떻게, 삼 단계로 넘어가면은, 삼 단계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삼 단계로 가면 이제 다 빠져나오죠. 마르텐사이트는 이제 다 빠져나오고, 뭡니까? 이게 빠져나오면 페라이트로 바뀌죠. 예, 페라이트에다가, 페라이트 기재에다가 바뀌어서 이제 마르텐사이트 페라이트 바뀌고 다 빠져나와 가지고요. 그 다음에 뭘로 바뀝니까? 아까 기존에 있던 구상 시멘타이트에다가, 맞죠? 구상 시멘타이트. 그 다음에 입실론 탄화물 등은 어떻게 됩니까? 예, 미세 입상 시멘타이트 만들어지면서 같이 입실론도 같이 만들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그때 사라진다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페라이트 플러스 페라이트 기지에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아까 구상 있었고 베이나이트 그대로 있고요. 플러스 시멘 다시 에프이 쓰리 씨죠. 이 에프이 쓰리 씨는 뭡니까? 아, 밑에 잘 안 보이시네요. 자, 구상 플러스 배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이건 미세 입상이잖아요. 이건 구상, 입상, 미세 입상이잖아요. 그럼 입실론 탄화물은요. 입실론 탄화물은 제가 볼 때는 이게 에프이 투에서 쓰리 씨인데 온도 올라가면서 에프이 쓰리 씨로 같이, 예, 포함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정확히 제가 어, 실험해보나 그러진 않았지만 제 생각에는 입실론 탄화물은 두 마리, 세 마리씩이니까 온도 올라가면 이제 세 마리씩 가면서 에프이 쓰리 씨로 같이, 예, 예, 혼합, 화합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게 이제 삼 단계입니다. 자, 이게 그래서 보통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이걸 troostite라고 하잖아요. 이걸 troostite라고. Troostite라고요. 자, 다시 사 단계까지 가보겠습니다. 다시 사 단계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 위로 올릴게요. 사 단계 올라갑니다.
마지막 단계 사 단계 올라가면 온도가 한 사백에서 에이원 변태까지 올라가니까 기존 페라이트에다가요. 페라이트 기재에다가요. 기재 플러스 그 다음에 아까 원래 있던 구상 구상 시멘타이트 에프이 쓰리 씨 그대로 구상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아까 미세 입상이 뭡니까? 베이나이트 그대로 있고, 베이나이트 아까 생겼죠. 베이나이트 일부 침상 베이나이트 있고요. 예, 플러스 배, 배는 그대로 안 바뀌니까 더하기. 그 다음에 아까 미세 입상이 뭘로 바뀝니까? 합체돼 가지고 조대 입상. 구상이나 조대 입상이나 거의 모양 비슷하면 똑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에프이 쓰리 씨 입상인데 조대 입상 이렇게 바뀝니다. 예, 그렇죠. 페, 에프이 쓰리 씨, 베이나이트, 그 다음에 에프이 쓰리 씨, 구상, 조대 입상. 크기 똑같으면 똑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름 뭐라고 하면 우리가 그 유명한 소르바이트라고 부르잖아요. 요게 이제 예, 뜨임하고 좀 복잡한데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까 여기서는 어디까지 가냐면 일 단계 뜨임만 하는 겁니다. 일 단계 공구강이니까요. 금형 공구 이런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단계까지 하려면 이제 저거죠. 트루스타이트는 원래 저기 콘크리트 커트 같은 거 커트 재료고 얘는 고장의 구조용강 볼트너트 같은 축 같은 용이니까 우리는 현재 여기서는 요것만 일 단계 때문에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복잡하죠? 예. 앞에 이런 내용도 다 강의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